먹음직한 사과를 두 개를 따세요. 그래서 아빠가 오늘 집에 가면 은채를 위해서 직접 깎아.
먹는 거 말고,
아니, 은채 집 와서 먹게. 지금 저 나무에서 보고 제일 이쁘다 싶은 거 은채가 두 개 따세요.
먹는 거 말고.
어.
어, 은채 사과 따기 체험 한번 해.
자, 사과 두 개를 따세요.
여기 이제 여기 딱 들어가면 이제 딱 이럴 것 같아.
아니야, 거긴 괜찮아. 한번 해봐. 자, 어떤 사과가 은채 마음에 제일 들까? 아니, 아니, 괜찮아, 괜찮아, 자.
은채야, 여기 위에 가자. 이리 와. 엄마하고. 이리 와. 소리 안 나는데. 이리 와봐.
응.
여기 와.
제가 은채가 멧돼지인 줄 알았는가 보다.
여기서 해. 여기 올라가. 여기 밟고 올라가. 이리 와봐. 요거 예쁘네.
음, 음.
요거 사과 따기 체험해봐. 자, 이거? 이거 예쁘네. 예쁘게 따보세요.
오, 잘 따네.